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날마다 나의 모습 주님 지켜보고 계세요. 날마다 나의 생각 주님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삶 더욱 깨끗하고 더욱 정직하게 언제나 나의 삶 하나님 앞에서 기쁨 되길 원해요. 날마다 나의 모습 주님 지켜보고 계세요. 날마다 나의 생각 주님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삶 더욱 깨끗하고 더욱 정직하게 언제나 나의 삶 하나님 앞에서 기쁨 원해요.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초대해요. 마음 다해 하나님 높이 높이 찬양해요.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 목자 되신 나의 하나님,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초대해요. 마음 다해 하나님 높이 높이 찬양해요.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 목자 되신 나의 하나님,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 목자 되신 나의 하나님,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주님이 우리의 빛이 되어 주셔서 오늘 우리는 그 빛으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우리를 보살펴 주셔서 우리는 따뜻한 곳에서 쉴 수 있었으며 맛있는 밥을 먹었고 편안한 밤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며 하나님 나라 그곳으로 이끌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부디 하나님, 지난 시간 어려움과 아픔 속에 있었던 마음과 몸을 주님께서 낫게 하여 주시고 이웃들을 돌아보지 못하고 지었던 죄들, 사랑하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이 있었음도 고백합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통해 말씀으로 나아갑니다. 그 소중한 말씀을 전도사님을 통해, 이야기를 통해 만날 때에 주님의 빛을 알아 따라가는 높은뜻덕소교회 유소년부 친구들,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편배달부 코코입니다. 한 달 만에 또 돌아왔어요. 우리 친구들은 잘 지내고 있나요? 늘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고 행복하길 이 코코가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 함께 살펴보았던 편지가 어떤 편지였죠? 맞아요. 히브리서였죠. 히브리서는 괴롭힘 당하고 있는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을 붙들어 주었던 믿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또 우리의 마음의 가장 소중한 한자리에 예수님을 초대하자고 이야기했었죠. 오늘 소개할 편지는 야고보서입니다. 야고보서는 예수님의 형제인 야고보가 썼다고 알려져 있어요. 야고보는 예수님의 부활을 두 눈으로 본 뒤에 예루살렘 교회를 이끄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 뒤로 평생 동안 복음을 위해 살았습니다. 그럼 야고보서를 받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야고보서 1장 1절엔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흩어진 12지파는 유대인을 가리키는 단어예요. 흩어져 믿음을 지키며 살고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쓴 편지가 야고보서입니다. 야고보는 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전하고 싶었던 걸까요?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이 두 친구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야, 너네 둘이 떨어져! 떨어지라고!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떨어져! 떨어지라니까?
이 친구는 내 반쪽과 같은 존재야. 이 친구와 떨어지면 나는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어.
나는 이 친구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나는 이 친구가 움직이지 않으면 그냥 멈춰있을 뿐이라고.
나는 믿음이야.
나는 행함이야. 믿음을 따라 하는 행동을 말하지.
절대 떨어질 수 없는 두 친구의 이름은 뭐였죠? 믿음과 행함이었죠. 야고보는 믿음은 행함 없이 완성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도 행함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 믿음이 그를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믿음의 행함이 따르지 않으면 그 자체만으로는 죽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만 있고 믿음대로 살지 않으면 그것은 죽은 믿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친구들에게 한 가지 궁금증이 생길 수도 있어요. 믿음대로 사는 것은 당연한 거 아닌가요? 나의 삶의 기초가 되는 그 믿음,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고 믿음대로 행동하는 거, 그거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런데 그 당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중에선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많았어요. 믿음만 있으면 돼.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니까 끝이야. 이제 더 할 건 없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았고요. 그리고 교회 안에서만 믿음을 지키고 교회 밖에서는 제멋대로 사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믿음 그리고 삶의 거리가 아주 멀었던 거죠. 둘은 마치 서먹한 친구 사이 같았어요. 그럼 야고보가 말하는 믿음대로 살지 않는 것, 죽은 믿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예수 나의 첫사랑 되시네. 내 첫사랑 주존자 되신 그리스도 예수 찬양하리. 보좌 앞에 나의 삶을. 호호! 오늘도 아주 믿음 충전, 은혜 충전 만땅했어. 예배 끝!
아, 추워, 추워, 추워. 오늘 점심 뭐 먹지? 그럼 저녁은 또 뭐 먹지? 음식을 살 돈도 없구나.
아이고, 많이 힘들겠어요. 그래요. 저도 그럴 때가 있었죠. 그럴 때일수록 마음을 긍정적으로 가져야 돼요. 긍정적으로. 그래서 지금 포기하지 말고.
노력하면서 언젠가 밝고 희망찬 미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포기하지 말아요. 절망하지 말아요. 집에 가셔서 따뜻한 집에서 든든하게, 이게 배가 차는 게 중요해요. 든든하게 밥도 챙겨 먹고 따뜻한 방에 누워서 쉬다 보면 이렇게 지금 힘든 것들도 싹 날아갈 거예요. 알겠죠? 저 때도 나 때도 그렇게 힘들 때가 있었어요. 좋아질 거예요. 내가 기도할게요. 알겠죠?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여기 가장 좋은 자리에 편안하게 앉으세요. 알겠습니다. 네. 편하게 계세요. 뭐야? 아까 그 사람 아니야? 냄새! 저기 구석으로 가든지, 여기 그냥 앉든지. 맘대로 하세요, 진짜. 냄새나, 진짜.
여러분, 믿음대로 살지 않는 사람의 모습을 잘 보았나요? 상황극에서 그리스도인은 교회 안에서, 예배당 안에서는 열심히 사랑과 평화를 외쳤어요. 그런데 예배당을 나와서는 말로만 사랑하고 빵 한 쪼가리 주지 않았죠. 부자에게는 좋은 자리를, 가난한 사람에게는 좋지 않은 자리를 주면서 둘을 차별했어요. 여러분, 믿음대로 사는 것, 성경을 읽고 기도를 열심히 하고 설교를 잘 듣는 것, 이것도 믿음대로 사는 거예요. 하지만 거기서 더 나아가서 살아있는 믿음이 되려면 믿음을 바탕으로 세상 속에서 그 믿음을 보여주며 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살아있는 믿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아까 그 똑같은 상황에서 살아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아이고, 많이 힘드시죠? 이건 뭐 별건 아닙니다만 이거라도 드시고 조금 배를 채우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가진 돈이 더 많이 드리고 싶은데 참 가진 돈이 이것뿐이라 이거라도 조그만 힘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오셨어요. 여기 편안한 데 앉으세요.
알겠습니다.
네. 오셨어요. 아, 여기 편안한 자리에 앉으셔서 편하게 앉으세요.
살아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함이 되어주는 사람이에요. 사람을 가진 것으로 차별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야고보는 또 한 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깨끗하고 흠이 없는 경건은 고난을 겪고 있는 고아와 과부들을 돌보아 주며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영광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마십시오.
우리 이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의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온 세상이 환영하지 않는 사람일지라도 우리 안에서, 우리를 통해서 사랑을 느끼고 따뜻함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따뜻한 품을 허락해 주셨듯이 우리도 따뜻한 품이 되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라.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우리의 따뜻함을 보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교회 안에서 드리는 예배, 우리가 주일에 지켜서 드리는 예배만 예배가 아니라 우리가 교회 밖을 나설 때 그때부터 또 하나의 예배가 시작됩니다. 우리의 삶의 예배라고 불러요. 살아있는 믿음을 가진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삶의 예배를 드리며 따뜻함이 되어주는 우리 높은뜻 덕소교회 유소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코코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길 늘 노력할게요. 우리 친구들도 저와 함께 노력하고 힘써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기도할까요?
주님, 오늘도 우리의 생명이 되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살아있는 믿음에 대해 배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우리의 삶은 믿음과 상관없이 살아갈 때가 많았습니다. 죽은 믿음으로 살았던 모든 순간을 용서하여 주세요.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고 주변의 이웃들을 온 마음과 몸을 다하여 사랑하고 평등하게 대하겠습니다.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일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지 잘 알고 있습니다. 늘 우리의 곁에서 두 손 꼭 잡아주시는 주님을 붙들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주님을 위해 헌금을 드립니다. 우리의 헌금과 더불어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는 주님을 기억합니다. 이 헌금을 통해 우리 주변에 희망이 없는 이들에게 따뜻함이 되길 원합니다. 또한 올바른 곳에 잘 쓰이게 하셔서 높은뜻덕소교회가 주님 앞에 더욱 바로 서게 하여 주세요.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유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4대 꿀벌쌤 경희쌤이에요.
혜영쌤,
11월 말씀 암송 시간이 돌아왔어요.
돌아왔어요. 우리 한 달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외워보아요.
그럼 준비!
그럼
히즈쇼 바이블 chant. Yeah. Uh-huh. Come on. Let's go. 재밌는 말씀 암송 누가 누가 잘하나 휘타쌤을 따라해봐. 오늘 외울 말씀은
1, 2, 3, 4.
시편 30편 4절.
시편 30편 4절.
시편 30편 4절.
시편 30편 4절.
한 번 더. 시편 30편 4절.
시편 30편 4절.
시편 30편 4절.
시편 30편 4절.
주의 성도들아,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기억하며 감사하라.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Say ho ho ho.
Ho ho ho.
Say ho ho ho.
Ho ho ho.
Say Hosanna.
호산나.
Say 호산나.
호산나.
하나님의 말씀 잘 외워보았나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다음 주에도 꿀벌쌤을 따라서 열심히 외워보아요.
다 외운 친구들은 암송 영상을 유년부 밴드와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